수많은 새로운 게임들이 등장하는 동안에도 아이온은 만 삼 년 동안 연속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이온 통산 열 번째 업데이트인 삼 점 영 약속의 땅을 통해서 왜 아이온이 대한민국 넘버원 엠엠오알피지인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가장 큰 재미는 플레이어와 플레이어 간의 관계가 생긴다는 것입니다. 함께 플레이하고 그 사이에서 일어나는 여러 사건들이 MMORPG 재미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. 혼자 하는 게임을 엠엠오알피지라고 할 수는 없겠지요. 아이온에 새롭게 도입된 하우징 시스템을 통해서 아이온의 모든 플레이어가 각자의 주택을 소유하게 됩니다. 소셜미디어처럼 서로의 집을 방문하고 서로에게 영향을 주며 새로운 관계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.
아이온을, 아이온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무료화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저희도 이것도 다양한 주택을 지속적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는 신규 고객들을 대상해서 어떠한